안녕하세요. 아리랑농부입니다. 2022년 6월 15일입니다. 와, 이거 보세요. 저 손이거든요. 올해는 핑크가 아니라 완전히 보라색에다가 파랑이, 핑크가 연핑크가 아닌 완전 보라색에 가까운, 자주색에 가까운 이렇게 수국을 피우네요. 꽃을 피우네요. 얘들은 깻잎도 많고요. 한 녀석은 깻잎이고, 예, 파랑이도 있고요. 어이구, 우리 팝콘 수국 좀 보여드릴게요. 아유, 이 녀석이 팝콘 수국이랍니다. 팝콘 튀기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? 팝콘 수국. 이렇게 팝콘 수국이 이렇게 따로 혼자 독립적으로 심으니까 수형이 크게 크잖아요. 그리고 옆에도 체리나무 사이에도 수형이 자기 스스로가 넓게 커 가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녀석들은 지금 서로 의지가 돼 있어서 독립적으로 하나씩 파보면 아마 수형이 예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계속 여기서 쭉 키울 거니까 놔두고요. 이쪽에는 팝콘 수국들이 많네요. 팝콘 수국에 이름표를 달아야 되고요. 제가 작년에 이렇게 꽂아 놓은 것들, 자연 텃밭에 그냥 꽂아 놓은 것들이 삽목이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비가 좀 왔으면 여기도 옮겨 심어야 될 건데 옮겨 심지를 못하고 있어요. 여기 이쪽에 있는 것들은 제가 파서 옮겨 심었답니다. 이 녀석들은 이것도 이게 여기다가 또 삽목을 할 거랍니다. 여기는 주로 깻잎들만 있고 이거 하나, 세상에나 요거 하나 피고 있네요. 하나 맺었습니다. 떡갈잎 수국 두 그루 작년에 겨울 1월 달에 샀나? 어디 보자. 아, 21년 9월 달에 샀네요. 오마나. 9월 달에 산 것들이 하나는 죽고요. 하나는 아직도, 아, 참. <laughs> 할 수 없죠. 팝콘 수구들이 팝콘을 튀기고 있습니다. 보세요. 팝콘 수국들. <clears throat> 참 신기하죠? 올해는 이렇게 하늘색, 뭐야, 스카이 블루색이 이게 많네요. 스카이 블루색들이 찐 자주색에다가, 파랑이보다 찐 자주색, 이렇게 여기가 이 군락에. 오늘 작업은 이렇게 철쭉, 일본 철쭉인 것 같아요. 일본 철쭉. 제가 조금 예쁘게 본 녀석들 일본 철쭉을 이렇게 식재했답니다. 그리고 화분으로도 많이 이렇게 많은 화분을 제가 가지게 되었답니다. 저기도 스카이 블루색이, 이거 보세요. 이 녀석들도 다 스카이 블루로 지금 꽃을 피우고 있네요. 어머나, 너 예쁘다. 아이고, 일하다가 보니 이 녀석 예쁜 녀석 이름표를, 어디 이름표가 뭐지? 5번이라고 적어줬는데 메일입니다. 이것이 메일인가 봐요. 우리 메일이 안녕. 메일이에요. 메일이 더 피워봐야 알겠지만은, 이 녀석은 또 이름이 뭘까 모르겠습니다. 저기도 엄청 예쁘게 피고 있어요. 여기도 <laughs> 이쪽도 정말 엄청 크고 예쁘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여기가 군락을, 이 녀석도 또 독립적으로 하나씩 피면 별로일 텐데 같이 붙어 있어서 지금 수형들이 하나하나 따로따로 이 녀석들을 파서 심으면 안 예쁠 것 같아요. 여기가 아마 딴 종류가 하나 있습니다. 어떤 종류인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. 이름표 없이 삽목했기 때문에. 아유, 우리 에키네시아가 이번에 겹 에키네시아 예쁜 것들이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. 저쪽에는 너무 멀으니까 여기까지. 제가 오늘 작업한 거는 철쭉이었답니다. 여러분께 이쪽 텃밭을 보여드린 지가 한참 된 것 같아서 수국을 보여드렸네요. 그러면 또 수국에 대해서 한 가지 또 저도 공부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. 아, 철쭉. 이렇게 철쭉입니다. 이거 연산홍에 가까운 철쭉인데 이 땅에, 저희 땅은 사질토인 것 같아요. 너무 땅이 좋아서 바로 식재를 했는데 여기가 언제 식재돼도 한 2주 된 것 같습니다. 2주 된 것 같은데 와서 가끔씩 와서 물만 준대 이렇게 살아있답니다. 여러분들도 철쭉 아무데나 꽂아 놓으세요. 중간중간 저는 이렇게 일본 철쭉 중간중간 파서 꽂아서 가끔씩 물 준답니다. 땅이 좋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땅이 좋아서 이렇게 꽂아놔도 잘 산다는 거. 여러분들은 화분에 한번 해보십시오. 지금도 또 다른 것도 삽목도 이게 갑자기 삽목 적기지만은 철쭉 여기 꽃이 피고 여기 보세요. 예, 일본 철쭉이거든요. 이거 꽃이 피고 이런 거, 이런 가지들 이거 보이시죠? 이런 가지들 꺾어서 이런 가지를 딱 따서 이렇게 따서 꽃이 지면 이렇게 따서 이거를 꽂아 놓으면 산답니다. 다음에 이렇게 여기다가 꽂아 놓으면 살아있죠. 이거 며칠 됐는데 이렇게 살아있다는 거는 이 녀석들 지금 아직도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 바닷가 쪽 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해피하고 즐거우셨을까요? 저도 지금 오늘 제가 일을 많이 했답니다. 여기 신품종 오래 산 녀석들도 지금 피고 있고 아직도 안 핀 녀석들도 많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수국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맛있는 저녁 드시고 행복한 날 마무리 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.